좋아요와 좋아요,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꾹꾹. 안녕하세요. 네네튜브의 네네인데 지금 집에 있거든요. 저 선물 아직도 날아가 있네. 저 선물 왜 아직도 있어? 저 선물 왜 아직도 있어? 이 선물. 이 선물 왜 아직도 있습니까? 미니 선물, 선물, 선물. 선물인데 선물 이제 잘 되는 것 같고, 어, 일단 에스씨피 구구구부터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은 일 전 번호 에스씨피 다시 구구구 등급 안전 크고 무저이며 젤리 가득 무게 오성인 땅콩 보, 버터와 유사한 반투명한 한 오렌지색 점액 덩이처럼 보인다. 어, 일단 여기까지예요. 일단 너무 길어가지고 어, 이제 어, 제가 그림 그린 피기부터 일단은 보여줄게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뭐 다시 껐어? 껐어? 지금 얘 이거 경찰로 그 잡혀가는 거 만들어 전에 다른 영상에서 봤죠? 전에 어떻게 됐었냐면은 한 어떻게 됐냐면은 얘네들이 둘이 경찰서로 갔던 행진 갔었는데 본 사람들 이미 알 거예요. 음, 루비 로봇일걸? 오예, 예. 얘는 뒤에 있거든요. 두둥. 뒤에 점이 많은데 공룡 꼬리 있어. 이 꼬리 실화입니까? 아. 얘 이거 다리 움직이는 것도. 미스터피 감자. 얘가 다 감염. 네. 두둥. 감자. 감자 총쌈입니다. 이제 끝나. 사실 아닙니다. 지금 어 아이팟 있잖아요. 아이팟, 아이팟, 아이팟인데 아이팟은 잠도 안 자고 눈도 깜빡이지 않아요. 눈싸움을 잘 하는 것 같아요. 눈싸움.
오늘은 그만해.
얘, 얘는 에스씨피 육팔이. 얘랑 컴퓨터랑 대화를 하는데 잠시만요. 기다려주세요. 이어서 할게요. 근데 마지막으로 로비, 로비 로봇 보여줄게요. 로비 로봇. 어, 로비 이제 잘까요?